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끝으로, 예, 뭐 계속 지금 환율에 대해서 한번 달려와 봤습니다. 근데 마지막이에요. 자, 그러면 왜 환율이 도대체 왜 우리가 환율을 알아야만 되고 환율이 왜 중요한가? 왜? Why? 왜? 왜? 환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요. 뭘 왜야, 왜는 지금까지, 어? 목청 터지게 얘기했잖아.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환율이 너무 올라도 안 좋고요. 그죠? 환율이 반대로 너무 또 떨어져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적정한 선을 유지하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어? 환율이 오른다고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고 환율이 떨어진다고 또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야. 어? 그래서요, 정부에서는요, 세계 모든 나라는 외환 보유고라는 게 있고요. 어? 뭐냐면 항상 외국 돈을 갖고 있어야 돼. 여기서 말하는 외국 돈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유로와 뭐 루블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기축통화 달러죠. 주로 달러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달러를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돼. 왜, 왜, 왜? 그래야만, 그래야만 환율이 너무 오른다 또는 환율이 너무 떨어진다 그랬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외환 시장에 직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환율을 변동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외환 보유액이 없어. 외환 달러가 하나도 없네 우리나라에. 응? 한국은행에 달러가 하나도 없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큰일이 벌어집니다. 큰일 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환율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겠죠. 왜? 달러가 없어. 그죠? 공급이 거의 줄어버렸잖아. 그죠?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시죠? 우리나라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외환위기가 터졌죠. 외환위기. 보통은 뭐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 이러는데 그건 사실 잘못된 말이죠. 외환위기라고 표현을 해야죠. 외환위기 뭐야? 말 그대로 외환, 외국환 줄임말. 즉 외국 돈에 위기가 온 거야. 위기. 그 당시에요. 우리나라에 달러가 거의 없었어. 그죠? 달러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벌어진 게 외환위기죠. 환율이 막 어마어마하게 치솟고. 그죠? 그러면은 왜, 왜, 왜 그 당시에 왜 우리나라는 달러가 없었을까? 왜 달러를 안 갖고 있었을까? 그렇게 중요한 게 달러라면서? 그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는데 얘기하면 또 너무 길고 대표적인 거 하나만 딱 얘기할게요. 만성적인 경상수지가 적자였습니다. 무슨 얘기냐? 수출은 거의 없는데 수입만 해. 또는 뭐 그 말이 그 말인데 수출이 거의 수출을 거의 못했어. 수출을 해야 달러를 받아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수출을 못하고 있으니까 달러 받을 일이 없어. 그래서 달러가 없었던 거야. 그죠? 달러가 없는데 달러를 빌려준 나라들에서 달러, 야, 빨리 그거 갚어. 달러로 갚어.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달러가 없는데 달러로, 달러가 없는데 달러 빚을 어떻게 갚어? 이게 있어야 갚지. 그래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다가 그 당시에 손을 벌렸죠. 어떻게 보면 나라의 수치죠, 수치, 국치. 뭐 근데 외환위기에 대한 건 또 뭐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나중에 봐서 얘기하고. 하여튼 그래서 딱 이 외환 보유의 외환 보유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달러를 갖고 있어야 돼, 우리는 기축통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환율이 너무 뛰네 그러면은 외환시장이 딱 개입을 해서 어떻게 돼요? 어? 달러를 풀지, 외환시장에다. 근데 환율이 지금 너무 낮아. 환율을 좀 끌어올려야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서 외환시장에 가서 달러를 사오죠. 그죠? 그래서 제가 환율에 대해서 지금까지 쭉 설명을 드렸고요. 아, 모르겠습니다. 뭐 제 딴에는, 제 딴에는 최대한 좀 쉽게 설명해 보겠다고 했는데 모르겠네요. 뭐 얼마나 좀 근데 뭐 이해 다 되셨죠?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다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그래서 환율에 대한 건 저도 좀 아쉽긴 한데 왜? 할 말이 더 많은데 그만하겠습니다. 예. 혹시 또 지루해 하실까봐. 그래서 환율에 대해서 꼭 좀 아시기 바라겠어요. 아시기 바랍니다. 아셨죠?